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스톤 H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계량경제학 기법 하나를 알아볼 건데요. 바로 서로 다른 두 그룹을 단 하나의 우아한 방정식으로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득이 똑같아도 남자랑 여자의 소비 패턴이 정말 다를까? 뭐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데이터를 통해 찾아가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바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소득이 같아도 남성과 여성의 식품 지출은 정말 다를까? 음, 그냥 감으로 어, 다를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건 말고요. 이걸 데이터로 명확하게 증명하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이 바로 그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그 해답의 핵심은요, 두 그룹을 따로따로 분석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통합된 회귀 모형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이 하나의 모형 안에서 남성과 여성, 혹은 뭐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처럼 서로 다른 두 집단 사이에 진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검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통합회귀 모형입니다. 오, 좀 복잡해 보인다고요? 괜찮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 식의 각 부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그림을 보면서 직관적으로 이해해 보자고요.
자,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두 그룹 간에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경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그룹의 회귀선이 그냥 완전히 착 하고 겹쳐져 있는 상태인 거죠. 이걸 일치 회귀 모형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바로 모든 비교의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엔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관계의 변화율, 그러니까 기울기는 똑같은데 시작점만 다른 상황이에요. 마치 기찻길처럼 두 개의 선이 나란히 가고 있는 모습이죠? 우리는 이 평행한 간격을 잡아내기 위해서 더미 변수라는 아주 특별한 도구를 사용합니다.
교수님, 근데 그 더미 변수의 개수가 대체 간단히 말해서 뭘 의미하는 건가요?
네, 클라라 학생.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그 계수는 기준 그룹에 비해 다른 그룹의 시작점, 즉 절편이 얼마나 다른지 그 차이 자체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 가장 자유로운 경우를 한번 볼까요? 시작점도 다르고 심지어 변화하는 기울기마저 다르다면 어떨까요? 이때는 더미 변수만으로는 부족해요. 바로 상호작용항이라는 정말 기발하고 강력한 또 다른 도구가 필요하죠. 이 도구는 기울기 자체를 다르게 만드는 뭐랄까 마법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딱 정리해 드릴게요. 핵심은 이거예요. 더미 변수는 회귀선을 통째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엘리베이터 같은 역할을 하고요. 상호작용항은 그 선의 각도를 조절하는 뭐랄까 운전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엘리베이터와 운전대, 이렇게 기억하면 쉽...
자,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이제 진짜 재밌는 걸 해봐야죠. 이 강력한 도구들을 들고 실제 데이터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를 기점으로 미국인들의 저축과 소득의 관계에 어떤 구조적 변화라는 게 있었는지 우리가 직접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희의 가설은 이겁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을 기준으로 뭔가 큰일이 있었다. 그래서 미국인들의 저축 패턴이 확 바뀌었을 것이다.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는 일, 그 이전은 영으로 표시하는 더미 변수를 만들어서요. 두 기간의 저축 행태가 통계적으로 정말 의미 있게 다른지 직접 검증해 볼 겁니다.
자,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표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 바로 디유엠과 DUM 곱하기 인컴 변수 옆에 있는 P값 좀 보세요. 거의 영에 가깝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정말로, 정말로 뭔가 큰 변화가 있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를 우리가 찾아낸 거죠.
오케이, 그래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 변화가 있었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했다는 걸까요? 이 숫자들을 가지고 이제 각 기간의 회귀 방정식을 직접 계산해서 그 의미를 속 시원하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네, 정확해요, 클럴 학생. 바로 그거예요. 두 번째 기간의 식을 만들 땐 그냥 디유엠이 붙은 계수들을 원래 값에다 업데이트해 준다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원래 있던 절편과 기울기에 보너스 점수나 페널티를 각각 더해주는 거죠. 이 슬라이드에 그 과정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죠.
자, 이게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보세요. 한계 저축 성향, 그러니까 소득이 일 달러 늘 때 저축을 얼마나 더 하느냐가 천구백팔십이 년 이전에는 약 팔 센트였는데 그 이후에는 고작 일 점 오 센트로 그냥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변한 게 아니에요. 미국인들의 돈에 대한 생각이, 저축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어떠셨나요? 꽤 흥미로운 여정이었죠? 오늘 우리가 배운 이 강력한 분석 기법, 머릿속에 확실히 넣어둘 수 있도록 핵심만 딱딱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 가지 핵심 도구를 얻으셨습니다. 바로 선을 평행이동시키는 더미 변수, 그리고 선의 각도를 바꿔버리는 상호작용항이죠. 이 두 가지만 여러분의 분석 toolkit에 잘 챙겨두시면 데이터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이야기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기법은 정말 어디에나 쓸 수 있습니다. 성별에 따른 임금 격차 분석부터 특정 정책이 시행되기 전과 후의 효과를 비교하는 것까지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분석하고 싶은 그 데이터 속에는 과연 어떤 보이지 않는 구조적 변화가 또 어떤 숨겨진 집단 간의 차이가 여러분의 발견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